그러다면 선생님 여기서 구분을 해본다면은 대화의 방법이었고 대화의 종류가 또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보편 우리가 이 대화를 할 때 솔직하게 내 말한다. 니 솔직하게 말해라. 내 수하들한테는 정직하게 네가 지금 답변해야 된다. 이런 어떤 분류가 나오는 것 같고요. 또 때로는 어떻게 보면 방편적인 이야기라든지 아니면은 그 말을 조금 돌려가지고 지혜로운 거짓말도 대화라고 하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백히 분류를 하시고 깨우침을 좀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우리가 그 대화 속에서 나오는 언어들이죠. 이게 이제 솔직히 이야기해라. 네가 솔직히 이야기해라고 아무리 해도 상대가 지금 니하고 지금 맞아 떨어져야 솔직히 해지는 거지 솔직히 하는 법은 없습니다. 솔직히라는 것은 신뢰가 쌓아져야만 정확하게 솔직히 나오지 해라 해도 안 되고 하지 마라 해도 나오게 돼가 있습니다. 이건 자동 발생적인 것이지 솔직하라 한다고 절대 솔직 안 해집니다. 내 자식한테도 솔직히 이야기하라 하면 자기의 뜻과 부모님의 지금 이 신용 거래 방법에 지금 이게 척도하고 맞춰갖고 그만큼 하지 절대 솔직히 안 합니다. 우리 자식은 솔직하다 이 생각을 하고 있다면 깨십시오. 없습니다. 우리 부인은 내한테 솔직하다 깨십시오. 없습니다. 내 남편은 내한테 솔직하게 한다. 예, 없습니다. 사고 깨십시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상대와 비례해서 두께만큼 내가 거기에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솔직한 건 절대 없어요. 솔직히 말해라 하는 네가 등신이에요. 딱 등신입니다. 솔직한 걸 듣고 싶으면 네가 행실을 분명히 잘 했다면 그 말 안 해도 정확하게 솔직한 것만 듣습니다. 이제 거짓말을 하든 바르게 안 하든 막 이런 거는 본인들의 자유니까 이런 데 끄달리지 말고 내 갖춘 만큼 하십시오. 갖춘 만큼. 이게 거짓말 하고 싶으면 막 하라는 거예요. 상대가 갖춘 사람은 네가 거짓말하는 거 정확하게 다 알아. 그래서 거짓말에 넘어가지도 안 하고. 근데 갖추지 못한 사람은 내가 거짓말하면 내한테 딱 당해야 돼. 그래 다음부터 너도 갖춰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요런 거를 거짓말하면 나쁘니 좋으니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격은 내한테 없다. 거짓말도 상대가 하는 것이고 상대 인생입니다. 상대 거를 내 잣대로 돼가지고 그렇게 되리라는 생각을 버려라. 그걸 가지고 있는 이상 나는 꿈을 못 깨고 맨날 당하고 살아야 된다. 뇌를 갖추십시오. 갖추고 있으면 정확하게 갖춘 만큼 상대는 정확하게 바르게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인자는 솔직히 말해라. 이거 버리기 운동을 해야 된다. 없어. 절대 없어. 그게 빠져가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돼요?
우리가 소통을 잘하게 되면 어려운 일이 전혀 오지 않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소통한다. 이 무슨 소리냐? 신과 신이 소통한다. 내 모자라는 에너지를 상대가 내한테 준다. 상대가 모자라는 에너지를 내가 준다. 이것이 소통입니다. 우리가 지금 말을 하는 것은 천기가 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에너지다 이 말이죠. 지금의 이 시대에 와서는 질량이 꽉 찬 시대라서 네가 말하는 것이 사람의 기운을 떨어뜨릴 수도 있고, 네가 말 한마디를 하는 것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네가 말 한마디 하는 것이 힘없는 사람 일으켜 세울 수도 있고, 네가 말 한마디가 죽을라는 사람 살릴 수가 있는 시대다. 이것이 말의 힘입니다. 왜 그러냐? 네가 하고 있는 이 말은 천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질량이 찬 사람이 하는 말이다 이 말이죠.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수십 번 수백 번 윤회를 하면서 이렇게 갖추어 온 겁니다. 네 영혼의 질량이 찬 사람이 말을 한마디 잘못하면 세상을 엉망으로 만들 수가 있다. 이런 거예요. 이게 소통입니다. 서로가 힘을 얻으려면 소통이 돼야 된다. 뭐 소통을 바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너를 갖추고 해야 된다. 무식한 사람은 절대 소통이 안 된다. 내 질량을 기본으로 갖추고 나면 소통은 저절로 되는 것이지 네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내가 갖춘 사람은 어떤 일부터 일어나느냐? 상대 말을 들을 줄 안다. 여기 소통하는 데 제1번입니다. 상대 말을 듣고 나면 내가 할 말이 있어서 할 수 있다. 소통을 제일 못하는 사람 기준이 어떻게 되냐? 내가 아는 대로 씹어린다. 이거는 소통이 안 돼. 지금 그런 사람이 많죠. 교수님들. 내가 아는 거를 씹어립니다. 학생들한테. 뭐 학생들이 이해가 안 돼요. 근데 그것도 모르냐고 하거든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인기가 없어집니다. 근데 왜 교수님들이 살 수 있느냐? 철밥통을 만들어 갖고 내가 세상에 빨대를 꼽아가서 합니다. 월급은 나오니까. 큰일 날 일이 지금 일어나는 거죠. 우리 아이들한테 힘을 주지 못하면서 나는 잘 살고자 한다. 이거는 천벌을 받습니다. 조금 있으면. 엄청난 시련이 오죠. 내가 하는 말이 저 사람한테 힘을 주었다면 너는 분명히 대접을 받을지니 이게 앞으로 후천시대입니다. 내가 말을 할 때는 저 사람이 이해되게 해야 되는 것이고 이해되게 하지 못할 말이라면 입에서 꺼내지를 마라. 이게 소통의 1번입니다. 내가 말을 했는데 상대가 이해 못한다라고 혼낸다면 그 벌은 네가 받을 것이니 그런 건 걱정하지 마라. 누구든지 내가 이해되게 말을 했다면 나는 움직이기에 꿈대가 있는 게 인간이다. 실력이 없으면 절대 그렇게 못하나니 너 실력을 쌓아라. 그래서 공부하라는 거야. 공부를 어떻게 그러면 하면 됩니까? 정법 강의 들어라. 지금까지 이렇게 강의를 해놓은 것은 민초들이 와서 살려달라고. 내가 이러이러한 억울한데 이렇게 하는 것을 네가 그것은 억울한 것이 아니고 잘못한 게 무엇입니까? 네가 지금 바르게 분별하는 게 잘못된 게 무엇이라는 걸 다 가르쳐주는 이 공부라서 누구든지 이 국민 공부를 할 수 있는 만큼 쏟아내놨습니다. 지금 인터넷에다가 6천 몇백 강의를 여놨다면 우리 국민들 기본 갖출 거는 다 여어 있습니다. 네가 생각나는 걸 두드려서 두드리면 나오니까 나오는 걸 들어라. 제목을 골라가면서 네가 지금 답답한 게 무엇인지 그 단어를 두드리라. 정법시대 사이트 들어가서 두드리십시오. 다 나온다. 누구든지 노력하지 않은 자가 네가 깝깝함이 없어진다. 절대 그런 법칙이 없다. 앞으로 후천시대는 어떤 사람도 전부 다 어려워집니다. 어떤 어려움? 깝깝해진다. 이 어려움이 옵니다. 깝깝하다가 못하면 죽고 싶어지는 병이 오거든요. 누구든지 인자는 배워야 되고 가르침을 받아야 돼. 누구한테? 선지식한테. 우리가 모르는 걸 가르쳐 주시는 분한테 가르침 받아야 돼. 그렇다 그 사람이 10명이 나오고 100명이 나올 것이냐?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밖에 안 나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다 가르치냐? 그래서 인터넷이 나와가 있는 겁니다. 지식이 성장을 해서 기술을 낳고 기술이 성장을 해서 과학을 낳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 사회에 모든 것을 연장으로 쓰게끔 나와가 있기 때문에 한 사람만 바르게 가르쳐도 인류가 다 같이 공부할 수 있고 한 사람만 바르게 가르쳐도 모든 신들의 개념을 틀 수 있다. 자연은 둘이 아니고 하나임을, 이것이 소통입니다. 우리는 배울 것은 인터넷에 들어가서 배우고 내가 실력을 갖추면 상대를 이해되게끔 말을 하는 그 연습을 해라. 내가 말을 했는데 상대가 이해를 못하게 했다면 네가 깝깝해질 것이다. 이것이 벌받는 겁니다. 이것이 모이고 모이면 자꾸 그렇게 해서 자꾸 모이면 네가 병들어 아파서 자빠질 테니 인자부터 병원에 누워서 걱정하고 병원에 누워서 공부해라. 정확하게 일어납니다. 내가 상대를 어렵게 하면서 내 잘났다 하면 너는 정확하게 이것을 반복하면 네가 쓰러질 거니까. 쓰러지면 병원 가고 병원 가면 시간이 많습니다. 그때 반성해라. 안 갈라면 그런 짓 하지 마라. 바르게 살아야지 우리 이 삶이 좋아지고 틀리게 살면 어려워집니다. 이것이 정확하게 후천시대는 우리한테 옵니다. 이런 걸 잘 공부를 해서 다른 사람도 그렇게 가르쳐라. 내가 경험을 했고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도 가르칠 수 있다. 가르칠 수 있는 실력 없을 때는 가르치지 말고 사이트만 가르쳐줘라. 그것도 가르치는 겁니다. 같이 나눕시다. 나는 이게서 참 내가 이때까지 찾지 못하는 걸 여기서 찾았습니다. 당신 또 들어가 보십시오. 겸손하게 가르쳐야 돼요. 인터넷에 우리는 공유하는 시대가 열립니다. 모든 지식도 거기에서 공유해야 돼요. 모든 깨달아서 나오는 진리도 거기서 공유해야 돼요. 앞으로 미래는 인터넷에서 전부 다 우리가 교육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그 안에 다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내놓는 모든 법도 그 안에 다 열 것이에요. 누구든지 뜻있고 노력하면 그 안에서 찾아서 누구든지 법을 우리는 받을 수 있다. 거기에서 받아들이는 이 정법은 니한테 힘이 되고 빛이 되고 에너지가 돼서 세상에 엄청난 힘을 쓸 것이다. 이게 법심입니다. 내가 말을 해서 상대가 못 알아듣는다면 입을 닫고 너를 갖춰라. 내가 말을 하니까 상대가 이해가 잘 된다면 자꾸 가르쳐라. 가르치는 속에서 네 공부가 늘어난다. 내가 말을 하니까 상대가 이해를 잘 못한다. 입 닫고 너를 더 갖춰라. 갖춰야 돼. 안 갖춘 사람이 너를 가르친다. 어째 자연에 그런 법칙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나는 하버드 대학을 나왔고 박사 자격증이 15개가 있다. 그런데 말을 하니까 상대가 이해를 못한다. 너는 공부 잘못해서 박사증 하나도 필요 없는 거다. 무식한 놈이다 이 말이지. 내가 학교 많이 다녔다고 갖춘 사람이 아니고 바르게 갖춰서 상대한테 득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르게 갖춘 것이지. 박사증 15개 있어도 소용없어. 상대를 이해시키지 못한다면 너는 존경받지 못한다. 네 일은 절대 풀리지 않는다. 이게 앞으로 미래사회입니다. 미래사회의 최고 인기를 얻는 종목이 가리키는 직업이에요. 최고 질량 있는 삶을 사는 사람도 가리키는 사람. 최고 존경받는 그런 직업도 가리키는 사람. 가리키는 것은 남이 이해되게 가리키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남이 이해 안 되게 가리킨 거는 안 가리킨 거다 이 말이죠. 가리키는 사람, 대접받는 시대, 그렇게 오는 겁니다. 후배들을 가리키든지 어린 아이를 가리키든지 어른을 가리키든지 대통령을 가리키든지 그건 네 실력이다. 정확하게 이 홍익 인간들의 실력이 앞으로 나옵니다. 만일에 내가 가리킬 수 없다면 성실하게 그는 일을 하는 사람하고 같이 동행해서 그분들을 받들고 너도 배워라. 그러면 거기에서 또 배우고 갖추어져서 너도 또 가리킬 수 있는 분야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그래서 성장한다. 사람을 가리키는 일은 하늘의 일입니다. 이분들은 존경받고 앞으로 미래의 역사에 영원히 길이 남을 거니. 이게 홍익 인간들이 물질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가리키는 사람이다. 바르게 가리켜서 바르게 살면 물질은 저절로 오게 돼 있다. 이게 자연의 운행의 법칙입니다. 돈을 벌 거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할 일을 바르게 하면 돈은 움직인다. 돈을 벌려 한다고 돈이 오는 게 아니고 내가 할 일이 하면 네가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질량이 온다. 정확하게 오면 돈 벌려 하지 마라. 벌라 한다고 벌어지는 게 아니고 네 앞에 주는 일을 행하라. 그걸 성실하게 행하면 네한테 필요한 거는 정확하게 사회가 준다. 더 잘하면 더 크게 주고 그걸 잘하면 또 크게 주니 걱정하지 마라. 앞으로 후천시대는 펼쳐집니다. 이제 시작을 하니까 이 가르침이 내한테 와닿거든 스스로 공부하면서 준비하십시오. 이해됩니까?